예, 예, 시월 삼십일입니다. 아, 어제 내가 숏 동영상에서 숏 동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봐. 이천삼백 밑으로 내릴지면 이천삼백으로 회귀한다 타이틀을 그래 이야기해서 <laughs> 오늘 아침에 그 장에 한 세 번쯤 나왔네. 인버스가 한 세 번 단타가 일어나더라고. 이천삼백으로 무너지니까 이천삼백 회귀하고 있는 그런 장이다. 의 어제 턴의 예언, 예언이네. 이거는 이거는 거의 예언이지. 위대하다. <laughs> 아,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은 제가 방송 올린 대로 저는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. 삼성전자가 아까 육만 육천 얼마대 왔을 때도 계속 사고 있고, 또 에코프로 비엠 하는 종목을 제가 최초로 한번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역시 단타로서 계속 수익이 나네. 그거에 대해서 내가 자세히 이야기해 놨어. 그 다음에 어 뭐 나머지 종목들도 다 그 매매하고 있습니다. 지금의 상승은 너무 저점이라 그래. 뭐 별 다른 이유는 없어. 기술적인 거에 불과하지. 왜 기술적이냐 하면 어제 턴이 이천삼백이 내려가면 이천삼백으로 올라올 거야 라 하는 것들은 그게 기술적 분석이었거든. 그러니까 오늘 특별한 추가 임팩이 없으니까 딱 그렇게 되잖아. 그럼 그건 기술적인 상승이야. 지금은 대세 상승이 아니고 기술적인 상승이야. <laughs> 그래서 불안불안 속에서 주식을 매수한다는 나의 관점은 계속 유효하고, 조금 덜 불안은 하면서 매수하고 있지. 뭐 그렇게나 말게나 가네. 예. 그리고 뭐 하여튼 그런 게 불과하다 이래 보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시월 삼십일 열한 시 오십오 분 지금 코스피는 이천삼백십이. 이야, 위대한 턴이 어제 뭐라카도 빠지면 다시 여러 회귀한다. 타이틀 회귀. 숏 동영상 한번 봐라 여러분들. 아따 귀시다 그자. 하루 뒷일을 다 하네. 위대하다. <laughs> 그러고 나머지 정, 특히 오늘 A급에서 올렸던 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하는 종목은 난 오늘 수익이 마이너스였어. 밑에서 계속 샀기 때문에. 그래서 일부 물량 축소를 좀 해서 <laughs> 위에 올라왔을 때 단타 계좌는 거래 진행을 계속해. 많이 팔았지. 장타는 하냐고. 아직, 아직 또 무너지면 또 사고 뭐 그래 하고 있어. 예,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월 삼십일 날 열한 시 오십삼 분에 위대한 턴이 코스피의 그 어떤 회귀 이천삼백으로 회귀를 마쳤고 오늘 세 번이나 회귀 일어나대. 그리고 장은 아, 특별한 이슈가 없고 그냥 그 뭐고 기술적 상승에 불과하다는 것. 그 다음에 아, 또 제가 매, 매수를 추천했던 여러 가지 종목들, 뭐 포스코홀딩스나 에코프로비엠이나 뭐 그런 것들을 전부 다 매매를 정상적으로 하고 있다 하는 거를 보시면 될 거라. 예, 방송을 마치더라고. 좀 이따 또 심심하면 하나 올릴게요. 참, 제자가 왔다가 조금 늦었어요. 참고에 끝.